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용띠분들 4월달 운세입니다. 용띠분들도 2022년이 들어오는 삼재가 됩니다. 거기다 4월달은 형살에 화개살이 되니까 왠지 살짝 불편한 느낌은 있습니다. 원래 이런 운에서는 엄마의 마음처럼 봉사하고 희생하고 보살펴주는 마음이 필요한데 사실 엄마가 일 많이 하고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지만 그걸 알아주는 자식은 없습니다. 물론 세월 많이 지나서 본인도 아이를 키울 때 그때서야 알아주는 것처럼 이번 달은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대가는 조금 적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마음도 허탈해질 수 있고 대신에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내가 노력한 거는 결국에 돌아옵니다. 그럼 이제 나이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71세 되시는 임진생분들은 이번 달이면 식신하고 편관운이 되면서 묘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강궁에 들어가서 800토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운세 흐름이 괜찮습니다. 일거리, 명예적인 부분이나 직장이나 문서라든지 이번 달 운세 좋습니다. 지금 연세면 가족이나 아랫사람이나 자녀들한테 좋은 일 생기는 것도 포함됩니다. 물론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뭔가가 있다면 내가 나서서 그걸 도와주고 해결해 주는 것도 포함되고 사람 관계도 내가 중심이 되거나 주도권을 갖거나 아무튼 전반적인 이번 달 운세는 좋습니다. 대신에 순간적으로 나오는 말실수 아니면 비밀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차라리 이런 운에서는 홍보하고 알리고 소문내는 거 이런 거는 좋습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운 좋습니다. 애정운, 가정운, 자녀운 좋습니다. 문서운 좋습니다. 직장운이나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다만 순간적인 말실수, 비밀 지키는 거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 쓰셔야 됩니다. 이번엔 23세 경진생 분들은 편재하고 편인운이 되면서 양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구궁에 들어가서 오황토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금전은 괜찮고 지금 나이면 애정운도 괜찮고 이런 운이면 명예, 재물 괜찮은 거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면 노력한 만큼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취업운도 괜찮고 시험운, 문서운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거저거 여러 군데 관심 갖거나 일 벌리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보면 금전운 좋습니다. 애정운, 가정운, 자녀운 좋습니다. 문서운도 좋습니다. 직장운이나 대인관계도 원만합니다. 이번에는 47세 되시는 병진생분들은 편인하고 식신운이 되면서 관대지에 놓이게 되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공궁에 들어가서 이흑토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도 많고 탈도 많고 주변 환경이나 조건도 내 기준에 안 맞습니다. 쉽게 말해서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러면 불만이 자꾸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동 주는 건 불리합니다. 직장, 이동, 이직 다 포함됩니다. 사람 관계도 내가 조금 억울해도 참아야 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맞대응하지 말고 인내하면 나중에 결과적으로 괜찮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운에서는 가족한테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사소한 것도 대화를 통해서 소통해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운 좋습니다. 대신에 크지는 않습니다. 직장운도 좋습니다. 다만 일도 많고 탈도 많으니까 친구, 동료, 지인들하고는 인내심이 조금 필요합니다. 사업운은 방심하거나 변동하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대인관계도 인내심, 양보심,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35세 무진생분들은 편관하고 비견운이 되면서 관대지에 놓이고 주역 8괘에서 움직임이 강궁에 들어가서 800 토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계획하고 준비했던 걸 실행하거나 뭔가 변화하기 위해서 결정해야 되는 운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직장인, 사업자, 대인관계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직장 운기도 좋으니까 실적 내는 것도 괜찮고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고객이 생기거나 새로운 계약을 하게 되거나 사업적인 흐름도 좋고 이런 운에서는 주변 사람들 덕분에 정보를 얻고 기회를 얻고 도움도 받고 기본적으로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문서운도 좋습니다. 문서를 취득하거나 매매하는 거, 계약하는 거, 하다못해 자격증 시험 보는 거 다 괜찮습니다. 대신에 운기가 좋다고 해서 방심하게 되면 힘든 일을 자초하게 됩니다. 방심한다는 건 아무 때나 나서서 총대 메고 너무 고집부리고 성질 부리고 자존심 앞세우고 이러면 물이 잘 흘러가고 있는데 거기다가 커다란 돌멩이 하나 던진 것처럼 파장이 생깁니다. 조절하셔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운은 좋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취업운, 시험운 좋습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그런데 신용을 잃으면 안 됩니다. 이번엔 59세 갑진생분들은 비견하고 편재운이 되면서 쇠지에 놓이고 주역 8괘의 움직임이 중궁에 들어가서 오황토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 금전운 들어왔습니다. 인생 경험만큼 노련하면 잡을 수 있는 돈입니다. 일단 이번 달에는 외유 내강입니다. 강한 것보다는 부드럽고 온화하면 좋고 지나친 욕심보다는 묵묵하게 지금 하는 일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오히려 대접받고 주변에서 띄워줍니다. 한마디로 낮출수록 높아지는 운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 건 고개를 숙였다고 해서 내가 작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품위가 올라가는 겁니다. 존경의 대상이 되고 그런 것처럼 이번 달은 안분지족하고 겸손하면 얻을 게 많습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은 괜찮습니다. 직장은 괜찮습니다. 애정운도 괜찮습니다. 변동하는 건 조금 불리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개념 자체가 수성하는 개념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도 괜찮은 편인데 너무 내 입장, 내 위주, 내 고집대로 하려고 하면 잘못하면 관재구설도 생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용띠분들 4월달 운세를 봤습니다. 띠로만 본 거니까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되는 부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